안녕. 망고아범의 반려동물 백과사전이야. 오늘은 고양이의 독특한 행동 중 하나인 헤드번팅에 대해 얘기해볼게. 고양이를 키우는 집사라면 고양이가 갑자기 머리를 부비는 걸 본 적 있을 거야. 사실 이 행동에는 단순한 애정 표현 이상의 다양한 의미가 담겨 있어. 지금부터 그 이유와 의미를 하나씩 알아보자. 먼저 헤드번팅은 고양이가 가장 친밀감을 느낄 때 보이는 행동이야. 고양이에게는 자신이 신뢰하고 좋아하는 대상에게만 이마를 비비는 습성이 있어. 보호자에게 너는 내 사람이라는 애정을 표현하는 거지. 그래서 고양이가 머리를 부비면 그만큼 보호자를 가족처럼 생각한다는 의미야. 그저 애교로만 생각했던 행동이 사실은 깊은 유대감을 보여주는 거야. 또 다른 이유는 영역 표시야. 고양이의 이마와 얼굴에는 페로몬이 분비되는 샘이 있어서 머리를 비비면서 그곳에 자신의 냄새를 남겨두는 거지. 이건 여기는 내 영역이야 또는 내 사람이라고 표시하는 행동이야. 특히 고양이들은 자신이 편안하고 안전하다고 느끼는 공간이나 사람에게 이런 행동을 많이 보여. 그래서 고양이가 자주 머리를 비비는 곳은 고양이에게 아주 친숙한 장소라는 뜻이기도 해. 헤드번팅은 고양이가 불안을 해소하고 자신을 안정시키기 위한 행동일 수도 있어. 스트레스가 있거나 낯선 환경에 있을 때 고양이는 헤드번팅을 통해 심리적 안정감을 찾으려고 해. 집사나 주변 사물에 머리를 비비면서 불안감을 줄이고 자신이 통제하는 영역이라고 인식하는 거지. 이런 행동이 고양이에게는 스스로를 위로하고 마음을 다독이는 방식이야. 마지막으로 이 행동은 고양이의 건강 상태와 기분도 반영할 수 있어. 건강한 고양이는 기분이 좋을 때 헤드번팅을 많이 하고 만약 평소보다 갑자기 자주 이런 행동을 한다면 건강 이상 신호일 수 있으니 관찰이 필요해. 혹시나 통증이나 불편함이 없는지도 살펴보는 게 좋아. 오늘은 고양이의 헤드번팅에 담긴 다양한 의미에 대해 알아봤어. 너의 고양이가 머리를 부비는 이유를 이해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길 바라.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해. 다음에도 고양이와 반려동물에 대한 흥미로운 정보로 돌아올게. 고마워.